안녕하세요. 부의 독서입니다. 5월의 첫 번째 금요일입니다. 너무 좋죠? 날씨도 좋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단순한 것을 선택해라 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한 것은 단지 단순하기 때문에 신뢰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떤 이론과 논리, 설득력을 갖기 위해서는 그에 맞는 여러 가지 복잡한 내용을 길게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대개의 경우 진리는 단순합니다. 누구나 이해할 수 있고 쉽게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다면 진리는 소수의 사람들을 위한 특별한 것이 되는 것이고, 그렇게 소수화된 것은 평범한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보편적인 것이라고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단순한 것을 선택하는데 좋은 것은 믿는 것입니다. 어떤 것을 믿냐면 상상하고 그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단지 조건이 하나 두자면 의심하지 않고 상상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여러분의 인생은 더 풍요롭고 행복해질 것입니다. 오늘의 결론은 단순한 것을 선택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믿고 상상하고 의지하되 의심 없이 믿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제가 오늘 출근을 또 하게 되는데 연휴잖아요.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시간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